What up? 오늘은 폴딩키 만드는 법에 대해서, 간단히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원래 이 폴딩키를 만들려고 하면 굉장히 절차가 복잡해요. 왜냐면 이 안에 들어있는 칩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칩하고 크기, 사이즈가 다르면 칩을 또 깎아낸다든지 아니면 따로 별도의 가공이 필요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데, 제가 그래서 간단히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어떤 키에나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쓰고 있었던 요 사제 피닉스 경보전자거든요. 피닉스 경보전자. 여기서 만든 요 리모컨 키를 이제 요 ESI 폴딩 키로 넣어 보려고 합니다. 이미 이건 작업이 완료된 상태고요. 그래도 한번 분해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필요한 준비물은 딱 세 가지입니다. 먼저 요 작은 드라이버, 요 안경 쓸 때, 안경 닦을 때, 아니죠. 안경 수리할 때 쓰는 작은 드라이버. 원래 쓰던 요 리모컨 키, ESI 폴딩 키. 버튼 위치가 대충 비슷해요. 그럼 먼저 얘를 분해합니다. 그리고 기판을 꺼내는데요. 기판을 꺼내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4버튼이 있고 그 위에 요 고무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예전에 잘못 잘라가지고 잘려 있는데 원래는 일체형입니다. 요 일체형의 고무가 이 상태로 집어넣을 거예요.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됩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기판이 있죠. 똑같은 거예요. 이 기판을 이렇게 먼저 버튼 위에 요 고무판을 올려주시고요. 그 위에다가 그냥 기판을 톡 하고 얹어주시면 끝납니다. 이렇게 하고 다시 뚜껑을 덮습니다. 그리고 드라이버로 자, 이렇게 하면 여기에 있던 기판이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신기한 건 요 불 나오는 위치까지도 너무 정확하게 잘 맞아요. 잘 눌리는지 확인을 하고, 물론 이 압력이나 요 버튼이 튀어나오는 미세한 정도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리고 키는 열쇠방에 가서 하나 복사해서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. 요 키 넣는 요 부분이 살짝 모자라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칼로 깎으면 폴딩키 만들기 완성.